네, 무엇 무엇 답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그런 성질을 갖고 있다, 무엇 무엇과 같은 특징을 갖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답다라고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학생의 성질이나 특징들이 있겠지요. 그래서 학생다운 사람을 생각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릅니까? 책가방을 메고 있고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 그런 모습들이 떠오릅니다. 아이답다라는 말도 마찬가지여서 아이다운 사람 혹은 아이다운 아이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릅니까? 천진난만하게 뛰어놀고 또 까르르 웃고 있는 그런 순수한 모습들이 떠오르게 됩니다. 이처럼 모든 이름과 호칭에는 그 이름다운 삶이 있듯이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에도 그리스도인다운 삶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리스도인다울 수도 있고 그리스도인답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5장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스도인다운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서신들에서도 보았듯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의롭게 되는 것만큼이나 또 우리의 삶이 실제로 변화되는 것도 같이 강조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변화되는 삶을 두고 우리는 그리스도인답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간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다운 삶, 예수님 안에서 변화되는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오늘 말씀 1절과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인다운 삶은 하나님을 본받는 삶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새기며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이 될 것이고요. 하나님의 의롭고 거룩하신 성품을 닮아서 우리도 완전하진 않지만 의롭고 거룩한 성품을 갖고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인다운 삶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그 사랑 가운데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 당신을 모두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삶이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만나는 이웃들에게 나의 모든 것을, 나의 것을 내어주는 삶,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다운 삶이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본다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들 2절부터 21절까지에 걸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권면들이 더 깊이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이 음행이나 탐욕이나 부정한 것을 날마다 탐하면서 그렇게 가까이 하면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거룩하고 의로우신 하나님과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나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예수님의 사랑과 비교해서 보더라도 나를 내어주는, 나를 자신을 모두 다 내어주는 그런 사랑과 나의 즐거움을 채우려고 하는 욕망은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헛된 말과 거짓 또한 그리스도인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시고 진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거짓이란 없기 때문입니다. 나의 목적이나 욕망을 위해서 거짓말을 일삼고 헛된 말을 일삼는다면 그것은 하나님과 정반대의 모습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나를 내어주는 사랑과도 전혀 맞지 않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그런 사람들과 함께해서, 그런 사람들과 어울려서 어둠에 속하지 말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말씀합니다. 아주 강력하게 권면을 하고 있지요. 뿐만 아니라 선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을 따르면서 무엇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나의 어떤 모습이 주님께서 모습을 두고 주님께서 기뻐하실까? 이것을 시험해보라 라고 말합니다. 달리 말한다면 그리스도인은 이런 질문을 갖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이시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까? 이 질문을 끊임없이 묻고 그 질문을 두고 기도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무엇을 먹든지 마시는지 내가 하는 이 선택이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인가? 정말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드러내는 것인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과 닮은 것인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깊이 생각하는 가운데 어둠의 일이 아니라 빛의 일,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에 힘껏 참여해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 15절에 담겨있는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행하라는 것의 의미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읽은 말씀이 이렇게 분별을 해서 우리가 멀리 해야 되는 것들을 이야기했다면, 이어지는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기 위해서 가까이 해야 하고 꼭 붙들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7절을 보시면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이냐? 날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고 그 뜻을 성찰하는 사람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는 이 기록된 말씀, 성경을 깊이 배우고 묵상하고 성찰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그리스도인다운 사람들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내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말씀을 잘 알지 못한다. 그것은 마치 내가 한국인인데 한국어를 잘 알지 못한다, 내가 한국인인데 한국의 역사를 잘 알지 못한다 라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한국의 역사를 알지 못하고 한국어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한국인 다울 수 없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울 수 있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다라는 것은 마치 내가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았는데 큰 성공을 얻겠다라고 하는 욕심을 내는 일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조금이라도 가까이 하고 또 특별히 말씀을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제대로 배우는 데 힘씀으로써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18절의 말씀을 보면 또 술과 성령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셔서 우리가 선한 대로 거룩한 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를 수 없고 예수님을 통해서 베푸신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란 성령님의 은혜가 충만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늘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성령님의 주관하심이 내 삶에 충만하기를 간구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은혜가 충만하다면 술이나 다른 것들을 통해서 위로를 얻거나 힘을 얻을 필요가 없어진다는 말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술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19절에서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을 주께 노래하고 찬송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그리스도인다운 삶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한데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모이는 예배의 자리, 또 특별히 주일에 모이는 그 예배의 자리는 단순히 좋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내가 유익을 얻었다 하며 돌아가는 자리가 아닙니다. 예배의 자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찬양을 올리고 하나님을 경배함으로써 우리의 삶과 시간을 새롭게 빚어내는 자리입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휘둘리는 삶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삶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 빚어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삶을 빚어냄으로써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을 새롭게 경험하고 시간의 의미를 새롭게 발굴하기 시작하지요. 그렇게 우리의 삶을 새롭게 빚어내고 우리가 새롭게 결단하고 살아간다는 점에서 우리는 이 예배를 더욱더 소중히 여기고 또 예배의 자리를 잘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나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이 주시는 관점으로 빚어나가는 삶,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다운 삶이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20절을 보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이야기하고요. 21절에서는 서로 섬기는 삶을 살아가라 권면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신뢰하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진심으로 믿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은 나의 것을 욕심내지 않고 이웃들을 위해서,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감사하고 섬기는 가운데 우리는 우리를 먼저 섬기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를 통해 기뻐하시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성령님의 은혜가 충만하여서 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둠이 아니라 빛의 열매에 속하여서 선한 열매를 맺어가는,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이 세상에 드러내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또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시간 우리에게 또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둠이 아니라 빛에 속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탐욕이나 욕망이나 또 우리 안에 있는 악한 것들에 흔들리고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삶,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 그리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사랑으로 이웃을 대하고 또 섬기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언하는 고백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다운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의 일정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모든 곳에 주님의 손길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감사를 가지고 나아가오니 겸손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